날씨가
꾸물꾸물해. 비 온다 그랬어. 비 오다 안 오다.
좋은 아침이에요. 팅커벨입니다.
저거는 버려야지 뭐.
<laughs>
저 아줌마 성질 나갔다.
뭐야? 아, 죽기도 그렇고 그러네.
포도. 어, 죽기 좀 그렇지.
<laughs>
자기 탁 터진다 이제 가면.
아니, 고추도 나오네 이제.
예, 대단이야. 이거
이거 해고추가 아니죠?
해고추요.
해고추요 벌써?
응.
하하.
만 구천 원 꿀이라 그랬지.
어, 또 빠르구나 벌써.
열 건 이만 이천 원 달라래서 아저씨더러. 딴 거니까.
아, 이만 이천 원 달라고 그랬다고?
어, 땄잖아. 이만 삼천 원씩 다 받고 팔았어. 근데 아저씨가 이제 저게니까 내가 그냥 이만 이천 원만 달라 그랬지. 그러니까 싸게 잘 사가는 겨.
사만 원이요?
응. 응.
열한 건 만 오천 원 팔아봤어.
아이고, 거짓말 아니야. 그까짓 거 파는데 이거 백 원씩 막 파는 집에서 이 잘난 거는.
음.
꼭지로 또 따야 되는 거 아니야?
어, 또 벌써 포도도 나오고.
예.
이야.
이쁘게 찍어서.
<laughs> 아이고, 또 이쁘게 찍으라고 또.
그냥 가지고 가시라고 음. 드실 만큼.
그냥 미안해서 또.
이렇게 그냥 가져가시라고.
응.
그냥 가져가기는 나 사건은 거라로 그냥 가져가.
오백 원을 어떻게 팔아 그래. 우리 날 잔돈도 없는데.
여기, 여기 고구마 손이구만.
네. 딴 거예요? 딴 거라 가서 바로 데쳐 드시면 돼요.
아이고, 그러게.
그냥 그냥 그냥
그러게, 받고.
그냥 가져가.
야야야, 이거 가지, 이거 가져가셔.
그냥 가져가. 이거 왜 그냥 가져가?
봉지 넣어드릴게.
할머니들은
그러게.
언니, 여기다가 넣어 가져가셔.
음.
그래.
이거 봉지, 봉지.
어떻게 그냥 가져가야 되냐 봐.
응.
저거 쪽 있는 거 달라니까.
내일 또 와야지.
아이고, 저렇게 또.
짠지 해다가 와가지고.
아로니아구나. 이야. 응, 청양고추구나. 청양고추 이만 팔천 원.
근데 뭐해 여기서 지금?
청양고추.
아니, 이천 원.
깐 거 사지, 이건 설마.
이거.
어? 안 돼.
깐 거 사지.
얼마야? 아니, 얼굴 나오는 거 상관없어. 뭐 늙은 얼굴 뭐 나오나 마나 그렇지 뭐. 근데 그게 만안경이냐 카메라냐.
카메라입니다. 아, 잘 나옵니다.
음.
이거 찍어놓으면.
아, 어디요?
음.
근데 선명하게 나와요?
아유, 그러면.
아이, 뭐가 선명해요?
조그만하게 나오는데 굉장히 크게 아주 잘 나와요.
아, 크, 이렇게 크게 하면은?
네.
어, 아이, 근데 실물보다는 잘 안 나온다.
잘 나옵니다. 크게 틀어놓으면.
그래요? 아, 그냥 확대하면 크게 나와요? 아, 그래요?
아, 그럼. 한그나?
청양고추가 한 삼천 원 비싸네요. 그렇게 많이 안 비싸다고 봐야 되겠어.
이거랑 오천 원 차이 나는 건데 그냥 비싸면 누가 사겠어.
어디, 어딨어?
이만 팔천 원에서? 내가 이거 카메라 값을 내라 그랬지.
며느리야.
<laughs>
아, 팔천 원어치 샀어.
응, 그거 똑같네.
아이고,
며느리라고?
예, 많이 좀 팔아줘요. 남자가 몇 쫓아다니는 거 그것도 다 언니 아저씨 줘.
됐어?
아, 간대 가랜다.
살짝 움직였잖아.
여기 피 있어야겠다, 위험해서.
있어, 있어.
이천 원만.
이건 내 제가 관자구나, 제가.
아, 나 허리 너무 아파.
오늘 차가 많네. 그제?
응, 응. 장 보러 왔지 이제.
팔 시간인데.
저기 고구마줄기 그런 거 있지. 다른 야채들이 없어. 비싸서 없나 봐.
어디 샀어?
저 아까 뭐 고구마줄기 저쪽에 있어.
음. 여기, 여기, 야.
보니까 한 달에 다들 삼천 원씩 팔어.
연비 점 칠 킬로미터.
주차 녹화 모드로 전환합니다. 시스템을 재시작합니다.
코드를 모르겠는데 내 노래인데. 그 정도 불렀으면 이게 자연스럽게 체험하는.
네. 채워주세요.
액션캠 아니에요?
네.
몇 K짜리예요?
사 케이.
K.
영상 기가 막히게 나오죠. 선명하게.
그죠, 사 케이면.
네, 자, 수고하세요. 예.
아참.